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님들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여캐면 홍조랑 뽀송이랑 둘 중에 꼴리는 걸로 하세요. 괜찮습니다. 근데 남캐다 그러면은 저는 솔직히 뽀송을 하라고 홍조 하시는 분들은 조금 말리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음 봐봐요. 남자 머리랑 여자 머리긴 한데 요게 좀 예외 케이스예요. 이 소미 헤어가 구렛나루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남캐 헤어랑 거의 흡사하거든요. 잘 봐봐요. 얘가 뽀송이고 얘가 홍조입니다. 여러분. 얘가 뽀송이고 얘가 홍조인데 여기 보세요. 귓볼 바로 앞에까지 홍조가 되어 있죠. 그럼 진짜 얼굴이라고 생각을 해봐봐요, 님들아. 보통 볼터치가 귓볼 앞까지 들어가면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졸라 술 취한 것 같죠? 볼터치 그 이상을 넘어간 거야. 얘는 초, 뭔가 과했어. 근데 만약에 여기에 구렛나루나 옆머리가 들어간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면 좀 가려지잖아. 이거는 그래도 볼터치 같잖아요, 님들아. 근데 남캐들은 내가 왜 말리고 싶냐면 여기다가 아무리 인형 핑크를 껴도 과해 보일 거야. 이건 확실해. 원래는 여기가 이렇게 쓱 가려줘야 되는데 여기까지 다 들어가 버리니까 분명히 과할 거라고. 그래서 나는 좀 남캐는 아무래도 저런 머리가 대부분이니까 여자는 저런 머리 소미 헤어 말고는 좀 찾기 힘들어요. 봐봐봐. 소미 빼고 다 귀 다 가려져 있죠. 얘는 아, 옆머리가 살짝 들어가 있고 다 가려져 있죠. 그래서 홍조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남캐들은 다 이렇게 귀때가 다 보이니까 과한 느낌이 분명히 들 거라고. 근데 여기다가 또 발그레발그레까지 껴봐요. 그러면은 그냥 얼굴에 그냥 셋 핑크색이어가지고 그냥 그냥 술 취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남캐는 엔간하면은 그냥 뽀송하는 게 낫지 않나. 거기다가 이제 먹눈에다가 먹눈 그 위에 약간 살짝 핑크기 딱 들어가면서 발그레발그레 눈두덩이 그거 섀도우 딱 들어간 게 어느 정도 괜찮아. 되게 괜찮거든. 아니 근데 홍조가 너무 하고 싶다 그러면 해. 근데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있어. 근데 여캐는 괜찮지. 그리고 뭐 아잉눈인데 홍조해야 되지 않나요? 뽀송해야 되나요? 이런 말이 있는데 아잉눈이고 뭐 눈이랑 상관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머리랑 상관 있는 거고 아잉눈 눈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아요. 아무튼 난 남들이 하는 거 좀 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 홍조 하는 건 나쁘지 않은데 남캐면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냐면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끝! 아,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릴 거는 그냥 진짜 간단하게 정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내가 발그레발그레처럼 먹눈에 발그레발그레 이런 눈두덩이 위에 핑크 색깔 살짝 깔리는 그 섀도우 느낌이 좋으면, 그러니까 발그레발그레를 많이 낄 것 같으면 그냥 뽀송하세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왜냐면 발그레발그레는 약간 좀 기본적인 템이라서 자주 낄 가능성이 높아요. 다른 거는 무슨 컨셉 잡아서 껴야 되고 템에 따라서 낄 그게 달라지는데 발그레발그레는 어디든지 낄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많이 끼게 되겠죠. 비중이 높겠죠. 근데 발그레발그레가 있다면 홍조에는 글리터가 있을 거예요. 이제 글리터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만큼 이쁜 템이라서 아마 발그레발그레 파, 글리터파 이렇게 나뉠 것 같은데 글리터는 진짜 예뻐요. 약간 요정 느낌 나요. 반짝반짝거리고 괜찮아. 근데 다만 아무데나 낄 순 없어. 이건 확실해. 왜냐면 내가 해봤어. 내가 지난 영상에도 한번 보여줬지만 예를 들면은 무슨 막 추린, 추리닝 같은 거 코디 좀 후줄근한 코디라든가 그런 코디 할 때 그거 꼈더니 이상하더라고. 그러니까 좀 이쁘고 좀 귀티나고 요정스럽게 꾸몄을 때는 괜찮았어. 정말 예뻤어. 근데 힙합식으로 꾸미는데 갑자기 볼따구가 반짝반짝거리니까 좀 이질감이 들더라고. 그래서 아, 만약에 얘를 어, 홍조에 글리터를 하게 되면 뭔가 코디에 아무래도 제한이 생기겠구나. 글리터를 진짜 많이 끼고 다닐 거면 뽀송은 갈아타세요. 하지 마세요. 뽀송은. 제가 봤는데 진짜 초췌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글리터를 진짜 많이 낄 것 같으면 그냥 뽀송을 버려. 홍조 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근데 발발을 많이 끼게 되지 않을까 싶으신 분들은 그냥 뽀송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끝이에요. 이렇게 그냥 나누면 돼요. 글리터를 많이 낄 거냐 아니면은 어 발발을 많이 낄 거냐 이렇게랑, 그리고 아 나는 인핑과라서 뭐 홍조 갈 거다 이렇게 하시는데 인핑은 뽀송에 껴도 돼요. 그리고 남캐시라면 인핑 껴야지 라는 생각 때문에 홍조 가는 일은 제발 없길 바랍니다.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요즘에 그 위커말도 많이 좋아졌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그럼 진짜 바이!